뷰티풀 마인드는 이천십삼 년 한 해 동안 국내는 물론 아시아와 중동, 남미, 아프리카까지 세계 곳곳을 다니며 아름다운 마음을 나눴습니다. 중동 지역에서 개최한 사랑과 평화의 음악회는 그야말로 나라 전체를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현지 반응이 참 대단했는데요. 특히 레바논에서 열린 공연에는 많은 현지인 교민과 유엔 평화유지군으로 파병된 동명부대 병사들이 열렬한 환호를 보내왔습니다.
와 있는 저희들을 이렇게 잊지 않고 찾아주셔서 좋은 음악도 들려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하는 일이나 뷰티풀 마인드가 하는 일이나 결국에는 우리 세계 평화를 위해서 똑같은 목적을 가고 있는 게 아닌가 합니다. 좋은 음악 많이 여러 곳에서 들려주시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구 반대편, 남미에서도 뷰티풀 마인드의 사랑의 콘서트는 계속됐습니다. 함께 웃고 함께 눈물을 흘리며 음악 속에서 우리는 하나였습니다.
정말 아름다운 밤이고요. 정말 감동적인 밤이었습니다. 음악을 통해서, 사랑을 통해서 지구 끝과 끝이 맞닿는 이런 감동의 순간이었습니다. 뷰티풀 마인드 화이팅입니다.
쉽지 않은 여정에 피곤했다가도 이들의 눈망울과 해맑은 미소, 흥겨운 춤 사이에 다시금 에너지가 샘솟았습니다. 그 웃음 뒤에 숨겨진 가난의 고통과 에이즈를 비롯한 질병의 아픔까지 우리와의 만남을 통해 잠시나마 잊게 해주고 싶었습니다.
I'm inspired, honestly. Um, I don't really know what to say. It's beautiful, it's extraordinary, it's just wonderful. And I thank you for coming to South Africa and showing us that giving is the way to go. Just thank you so much.
Beautiful Mind, 최고.
Beautiful Mind, 감사합니다. 사랑.
사랑해요.
이외에도 다양한 나라에서 풍성한 문화교류를 이끌어내며 한국의 위상을 높였습니다. 또 고아원이나 소아병동, 양로원과 같은 소외계층 보호시설을 직접 방문해 마음을 나눴습니다. 일본 센다이와 중국 사천에서는 지진 피해 주민들을 위로하는 음악회를 열어 착한 한류 문화의 모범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뷰티풀 마인드 뮤직 아카데미 학생들도 이 의미 있는 공연에 적극적으로 참여해 그야말로 산 교육의 현장이 되었습니다.
Audio Jungle.
뮤직 아카데미 학생들은 봉사정신과 함께 음악 실력도 굉장히 늘었다고 하는데요. 유명 콩쿨 대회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기도 하고 비장애 학생들이 주류를 이뤘던 영재원이나 예술학교 입시에 합격하는 사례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Audio Jungle.
눈에 보이는 성과에 앞서 늘 배우는 자세로 봉사와 나눔의 현장에 참여할 수 있게 지도해 주시는 선생님과 꾸준히 노력하고 도전하는 학생들이 참 자랑스러운 한때였습니다. 뷰티풀 마인드는 앞으로도 따뜻한 사랑과 나눔의 정신을 두루 전염시키는 바이러스가 되겠습니다. 겨울 보리싹처럼 푸릇푸릇 자라나는 아이들에겐 행복한 세상으로 가는 길을 알려주는 이정표가 되겠습니다.
Audio Jungle. Audio Jungle. Audio Jungle.